너처럼 지능 낮은 최순실 딸 정유라, 이채연 반말로 맹비난 논란. 정유라가 이채연을 비판했다. 8일 최서원, 최순실, 윗딸 정유라는 개인 계정을 통해 가수 이채연의 기사를 캡처해 올렸다. 이는 이채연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촛불 집회와 관련해 소신 발언을 한 것으로, 이에 대해 정유라는 정치 얘기하는데 위치 중요하지 않고 필요 없는 게 맞거든. 근데 너처럼 여태까지 일도 관심 없다가 갑자기 말을 얹는 게 문제라고 지적했다. 이어 정유라는 국회 예산이 작살이 나든 탄핵안이 22번이나 올라가서 국정이 마비됐든 내 알량한 선민의식이란 개념 남녀 타이틀이 나라 돌아가는 것보다 중요한 애인지 그것도 아니면 정말 지능이 낮은 건지 모르겠는. 나라가 썩어갈 땐 무관심과 내일로 바빠 방존해지는 동조하다가 갑자기 이때 나대면서 말을 얹는 게 문제라고 덧붙였다. 그러면서 정신 차려라. 너 민주당이 예산 작살 내놓은 거 네가 하나라도 지금 알고 지껄이냐 며 간첩법 반대. 이재명 선고에 맞게 입맛대로 입법 추진. 복지 원전. 경찰 검찰 예산 삭감. 국방비 삭감. 너네는 무슨 일 터지면 다 책임지는 거지? 검경도 군인도 안 찾는 거지? 그 정도 책임은 가지고 나불나불해야지 라고 했다. 또한 계엄이란 단어 하나에 꽂혀서 공산주의라고 거품 무는 게 공산주의가 아니라 냅다 지르고는 안 그런 척 불리하게 상황 돌아가면 저는 그저 가수, 배우예요 하고 매번 그 꼴 보는 것도 한두 번이지. 연예인이니까 목소리를 내는 거? 연예인들은 찾아보지도 않고 매번 선동에 휘말려 다른 사람의 의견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질러놓고 책임은 안 지더라 라고 맹렬히 비난했다. 덧붙여 말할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 거다. 자유롭게 말하고 싶으면 상황을 똑바로 알고 지껄이고 네가 틀리면 책임을 지는 게 민주주의다. 너만 국민이냐? 다른 쪽 절반도 시민과 국민이다. 권리는 너네한테만 있냐? 남의 발언을 제한하고 억제하면서 너희가 민주주의 같냐? 너네도 모르는 사이에 공산화됐고 공산화된 것조차 모르는 정도 급의 개돼지 라고 힐난했다. 그러나 이 같은 발언은 반말로 이뤄진 데다 자신만이 맞고 넌 틀렸다는 교만스러운 어투와 예의 없는 무례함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.
앞서 이채연은 소통앱을 통해 팬들과 대화하던 도중 정치 얘기할 위치가 아니라고, 정치 얘기할 수 있는 위치는 어떤 위치인데? 라며 국민으로서, 시민으로서 언급도 알아서 할게. 연예인이니까 목소리 내는 거지. 걱정은 정말 고마워. 우리 더 나은 세상에서 살자. 그런 세상에서 맘껏 사랑하자. 고 소신을 전했다. 한편 지난 7일 국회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 표결을 위한 본회의를 열었다. 하지만 안철수 의원을 제외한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김건희 특검법 투표 이후 본회의장을 떠나 윤 대통령 탄핵안 표결에 불참했다. 결국 윤 대통령 탄핵안은 의결 정족수인 재적의원 3분의 2, 200석에 미달해 폐기됐으며 김 여사 특검법 역시 부결됐다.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표결에 불참한 국민의힘을 비판함과 동시에 오는 11일 임시국회를 열어 탄핵을 재추진하겠다는 방침이다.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출국금지 조치가 내려졌다.